안녕하세요. FruitForex의 조니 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nTimer 이벤트 handler가 구현된 새로운 Expert Advisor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Expert Advisor 그 자동매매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 트레이딩을 right 클릭을 하시고 Create in Meta Editor 라고 하는 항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MQL 마법사가 나오고요. 저희는 Expert Advisor 자동매매 로봇을 만들고자 하기 때문에 Expert Advisor를 선택하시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Expert Advisor의 이름을 쓰게 됩니다. 저희는 MyTimer EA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에 작성자의 이름을 적는 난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웹사이트도 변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저희 EA는 OnTimer 이벤트 handler를 구현하려고 하기 때문에 OnTimer 이 체크박스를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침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myTimer EA.mq4라고 하는 소스 파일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슬래시 두 개는 그 이하로 나오는 모든 것은 다 주석문이라고 했죠. 주석문은 프로그램의 실행과는 상관없이 프로그램 소스 코드를 설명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좀 더 단순하게 보기 위해서 모든 주석문은 일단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onInit, onDeinit, onTick과 같은 세 개의 기본적인 이벤트 handler 함수 외에 onTimer라고 하는 새로운 이벤트 handler 함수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이 onTimer 이벤트 handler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이벤트가 먼저 발생해야 하는데 그 이벤트를 생성시키는 함수가 event set timer입니다. EA가 차트로 load되면 onInit 함수가 호출이 되고 따라서 event set timer라고 하는 함수가 매 60초마다 타이머 이벤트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처리가 되다가 마지막에 EA가 unload 되거나 아니면 다른 통화쌍으로 바뀌거나 아니면 다른 차트 주기로 바뀔 때는 onDeinit 이벤트 handler가 호출되기 때문에 그때에 이벤트 kill timer가 작동을 해서 생성된 타이머를 제거하게 됩니다. 저희는 일단 event set timer에 60초가 너무 길기 때문에 1초로 일단 바꾸겠습니다. 즉, 매 1초마다 이 타이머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고 매 1초마다 OnTimer 이벤트 handler 함수가 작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다가 그 프린트 문장을 사용해서 타이머가 호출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문장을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컴파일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컴파일을 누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에러가 발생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잘 컴파일이 되었습니다. 터미널 버튼을 눌러서 터미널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MyTimer EA라고 하는 EA가 잘 성공적으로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새로운 EA를 이 Euro USD 이 차트 위로 로딩을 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My First EA라고 하는 EA가 먼저 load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EA를 load하려고 하면 이렇게 My First EA를 중지하고 My Timer EA를 실행하시겠습니까? 하는 메시지 박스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차트 하나에는 동시간에 단 하나의 EA만 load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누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속성창이 나오고요. 일반에 가서 실거래 가능한 이것을 체크를 해 주어야 되겠지만 지금 저희 테스트 하는 것은 거래, trade와 관련된 그러한 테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꼭 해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체크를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myTimer EA라고 하는 새롭게 작성한 EA가 잘 적재가 됐고요. 지금 사람 얼굴이 찡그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 시스템 트레이딩이 눌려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트레이딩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사람 아이콘이 웃는 얼굴로 잘 변화하게 됩니다. 즉, 사람 얼굴이 웃는 얼굴로 바뀌었다는 것은 trade와 관련된 모든 함수가 작동된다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저희가 테스트 하려고 하는 것은 타이머와 관련된 함수이기 때문에 이것이 켜져 있건 꺼져 있건 관계는 없습니다. 네, 밑에 지금 시스템 트레이딩 탭에 보시면 이렇게 매 1초마다 타이머가 호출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이 프린트됨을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좀 잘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하면 자꾸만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제목 부분에 right click을 하시고요. 자동 정렬을 꺼 주셔야 됩니다. 네, 그럼 여기 보시다시피 매 1초마다 이렇게 새롭게 타이머가 호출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이 프린트됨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초 그 다음에 나오는 새 숫자는 이 1000분의 1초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지금 1000분의 1초까지 거의 정확하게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OnTimer function은 거래, trade와 관련된 function이 아니기 때문에 이 시스템 trading이 꺼져 있든 혹은 켜져 있든 상관없이 이렇게 잘 작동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EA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거할 때는 right click을 누르시고요. 시스템 트레이딩 오셔서 지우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제거가 되고 더 이상 타이머가 호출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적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인 버튼을 누르면 바로 on init 이벤트 handler가 처리가 되고 그 안에 event set timer라고 하는 function이 작동이 돼서 매 1초마다 이벤트를 발생시키고 그 이벤트에 따라서 onTimer 함수에 있는 그러한 문장, 즉 타이머가 호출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이 여기에 적히게 될 것입니다. 제가 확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장이 잘 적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OnTimer function을 사용한다면 예를 들어서 매 3시간마다 현재 상태를 텍스트 메시지로 이렇게 보내는 기능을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루마다 매 24시간마다 현재의 포지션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를 이메일로 발송하는 그러한 기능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